후보들이 당을 개무시하고 엊그제도 뭐 입당을 한다고 하는데 주인도 없는데 당대표나 원내대표도 없는 자리에 와가지고 생전 처음 오는 데를 그냥 벌떡 와가지고 하거나.
각자 개인 플레이 할 거면은 입당은 왜 하셨는지 의문이 안 들 수 없다.
도쿄올림픽에서 여자 배구가 기적적으로 4강에 진출했습니다. 그 승리의 핵심 키워드는 절박성 그리고 원팀의 정신이었을 겁니다. 이번 우리 대선도 정권 교체에 대한 절박함과 원팀 정신이.
우리 윤석열, 최재형 두 분 정책과 비전에 대해서는 준비가 안 돼 있고 모르겠다라고 그냥 솔직하게 얘기한 것이다. 후쿠시마의 방사능이 유출된 바가 없다. 건강한 페미니즘은 되고 아닌 건 안 된다. 전혀 준비가 안 된, 오히려 비호감과 분노를 일으키는 그러한 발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당에는 왜 들어왔는지, 아마 당의 간판이 필요해서 들어온 것인지, 우리 당이 원팀이 돼서 해야 될 일에 대해서는 어떠한 성의와 진지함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많은 그 예비 후보분들이 참석해 주셨고요. 무엇보다도 이 회의가 뭐 주기적으로 개최되는 만큼 앞으로 당무에 대해서 또 언론인들께도 드릴 말씀이 있을 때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있었던 저희 뭐 첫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봉사활동에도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행사가 참 빛날 수 있었고 경선 준비위원회에서 선의를 바탕으로 이런 기획하는 많은 이벤트 그리고 행사들 또 국민들에게 정견을 알릴 수 있는 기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은 당원들께서 또 국민들께서 또 훌륭한 후보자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그 경쟁을 하되 축제 속에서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막중한 사명을 가지고 자리를 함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이회창 후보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분한테 좀 송구스럽지만 이회창 후보 시절에 10년이나 우리는 그 후보를 쫓아다니며 당은 없고 후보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이나 5년 내내 대통령인 것처럼 하고 지내다가 선거 한 보름 전에 패퇴를 하는 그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상황이 데자뷰가 될 우려성이 있지 않느냐. 후보들이 당을 개무시하고 대표를 무시하고 엊그제도 뭐 입당을 한다고 <laughs> 하는데 주인도 없는데 당대표나 원내대표도 없는 자리에 와가지고 생전 처음 오는 데를 그냥 벌떡 와가지고 하거나, 아니면 또 그 전날 무슨 환영이라고 그래서 원외에 한 60, 70명, 원내 한 4, 50명 뭐 이렇게 환영 무슨 하는 연판장을 돌리고 그랬더라고. 이게 우리 보수 우파의 과거서부터 있었던 폐단입니다. 이게 패거리 정치고, 김종인 위원장 말씀에 따르면 이게 파리떼들이 결국 우리 당을 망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주 엄중히 당에서 공평하게 하는 의미에서 앞으로 이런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 말뿐이 아니라 뭔가 우리가 국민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많이 해서 가야 된다. 국민 무서운 줄 알아야 됩니다.
아무튼 어제 오늘도 무단결석이 많은데요. 모든 후보들께서 선당 후사해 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이제 새로 입당하신 두 분하고 또 그렇게 복당을 간곡히 요청하시던 분까지 당의 공식 레이스가 시작되자마자 지금 밖으로 돌고 계시는데, 각자 개인 플레이 할 거면은 입당은 왜 하셨는지 의문이 안 들 수 없다 말씀드리고, 정당 정치의 기초 없이 새몰이를 하게 되면 모래성에 불과하다. 또 누가 집권하든 제왕적 대통령이 안 되기 위해서는 당을 존중하고 당과 함께 가야 한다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제 우리 도쿄올림픽에서 여자 배구가 기적적으로 4강에 진출했습니다. 그 승리의 핵심 키워드는 아마 절박성 그리고 원팀의 정신이었을 겁니다. 이번 우리 대선도 정권 교체에 대한 절박함과 원팀 정신이 가장 승리의 원인이 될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 이후에 세상이 우리 손바닥 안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우려스러운 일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정치 줄 세우기, 세과시, 아부하기.
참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는 일들입니다. 옆에 이준석 그 대표 계십니다마는 이준석 대표의 지난번 승리는 새 없이 새를 이기는 자그마한 혁명이었습니다. 이 세상의 변화를 잘 좀 읽어야 된다. 이번 대선은 단순히 야당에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나라를 바로 정상적으로 세우는 명운이 걸린 그런 선거입니다. 그래서 지금 절망하고 있고 분노하고 있는 국민들을 희망과 기대를 이끌어낼 수 있는 바로 우리 후보들이 공존의 원팀이 되어야 된다. 분열은 패배다. 이걸 다시 한번 되새겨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새로이 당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우리 윤석열, 최재형 두 분 높은 지지율을 받고는 있습니다만은 과연 정치라는 것 그리고 대통령이라는 것을 어떤 것으로 이해하고 선언하시고 입당을 하셨는지 저는 매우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시해야 될 정책과 비전에 대해서는 한 분은 옆에서는 외워서 대답하라고 하는데 그걸 거부하고 준비가 안 돼 있고 모르겠다라고 그냥 솔직하게 얘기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다른 한 분은 후쿠시마의 방사능이 유출된 바가 없다. 그리고 젠더 갈등에 대해서 건강한 페미니즘은 되고 아닌 건 안 된다 라고 해서 오히려 전혀 준비가 안 된, 그리고 민심의 의구심과 함께 오히려 비호감과 분노를 일으키는 그러한 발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당에는 왜 들어왔는지, 아마 당의 간판이 필요해서 들어온 것인지, 정작 우리 당이 원팀이 돼서 해야 될 일에 대해서는 어떠한 성의와 진지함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생각하시는 정치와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아마 측근들 또는 본인들의 매우 잘못된 구태 정치이고 잘못 배운 정치라는 그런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 당내에서의 많은 토론과 검증을 통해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바로 잡아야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준석 대표님과 서병수 경선위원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동자동 쪽방촌의 봉사활동에 아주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어제 동자동 쪽방촌에 가서 느낀 점은 똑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정치의 문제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느낌을 갖고 돌아왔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쪽방촌을 이렇게 가보니까 집권 여당이 얼마나 이 빈민 우호 정책을 형편없이 취했던지 삶의 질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년에 우리 당이 빨리 집권을 해서 수도권에 대한 재규제, 규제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좀 풀고 재건축과 재개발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어떻게 보면은 주택 문제도 해결하고 2030 이 세대들에게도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래서 한국의 서울이 빈민촌이 아니라 싱가포르나 상하이보다도 더 스카이 빌딩들이 우후죽순처럼 솟아나는 번영의 도시로 빨리 전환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빨리 당이 협심해서 내년에는 꼭 정권 교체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